자, 팔월 십사일 <clears throat> 월요일자 예레미야 십구 장 십사 절로 이십 장 육 절까지 말씀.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clears throat> 예레미야의 고난. 성전뜰에서 예레미야는 변경되지 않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합니다. 이것을 듣던 총감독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붙잡아 가두지만 그에게 심판이 선고됩니다. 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 도벳이라는 상징적 장소에서 옹기를 깨뜨리는 상징적 행동을 통해서 심판을 선포한 선지자는 또 하나의 상징 행위를 이어갑니다. 유다 백성이 영원한 안정과 무조건적 용서의 징표로 믿고 있는 성전에서 다름 아닌 유다의 파멸과 성전의 멸망을 선포한 것입니다. 성전이 무너질 리 없으므로 우리도 영원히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라는 유다의 과도한 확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죄책감 해소와 심판 면제의 구실로만 삼는 우리 모습과 너무 닮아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소리치는 예레미야의 선포를 나를 향한 음성으로 듣고 있습니까?
제사장 바스훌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고랑으로 채워 감금합니다. 성전의 질서를 관장하는 총감독으로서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로 여겨서 처벌한 것입니다. 하느님이 임재하시는 곳인 성전을 하느님이 손수 파괴한다고 선포하니 믿을 수 없었을 것이고 사회 혼란만 야기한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교회와 지도자들을 향한 쓴소리를 부정적이고 치우친 시각으로만 치부하는 것이 언제나 옳은 일일까요? 선지자의 말씀을 거부하고 결박한 바스훌에게 사방으로 두려움이라는 뜻의 마골 미사빕이라는 이름이 주어집니다. 이 이름은 공포로 에워싸인 상태, 생존이 위협받는 절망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바스훌은 듣기 좋은 거짓 예언을 참 선지자의 말씀보다 더 좋아하는 유다의 죄를 집약하여 구현하는 인물입니다. 자신은 하느님의 뜻을 수호하고 있다고 굳게 믿으며 행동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하느님의 계획과 점점 멀어지는 유다의 운명처럼 말입니다. 바스훌이 예레미야에게 폭력을 가하면서까지 지켜내려 한 성전은 결국 자, 다시 가겠습니다. 숙제를 하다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방해가 많네요. 시간을 따로 떼어놓지 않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녹음할 수도 있는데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지자의 말씀을 거부하고 결박한 바스훌에게 사방으로 두려움이라는 뜻의 마골 미사빕이라는 이름이 주어집니다. 이 이름은 공포로 에워싸인 상태, 생존이 위협받는 절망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바스훌은 듣기 좋은 거짓 예언을 참 선지자의 말씀보다 더 좋아하는 유다의 죄를 집약하여 구원하는 인물입니다. 예, 반복적으로 하, 하죠. 자, 자신은 하나님의 뜻을 수호하고 있다고 굳게 믿으며 행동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의 계획과 점점 멀어지는 유다의 운명, 바로 저와 여러분의 운명이 되면 안 되겠죠. 바스훌이 예레미야에게 폭력을 가하면서까지 지켜내려 한 성전은 사라집니다. 또 바스훌을 위시한 모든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붙잡혀가서 거기서 죽어서 묻힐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던 소유와 왕궁의 귀한 보물들 다 탈취당해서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입니다. 신앙의 이름으로 <laughs> 행하는 수많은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뜻과 원칙을 지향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도 그 최종 결과는 마골미사빕일 것입니다. 무서운 예언이죠. 예레미야가 이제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아, 붙잡히고 매맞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억울하죠. 하지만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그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체가 메시지니까 바스훌이라는 존재가 사실은 의인이죠. 그 시대의 리더고요. 성전의 총감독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이렇게 힘들게 한다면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은 예레미야 한 사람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가만 놔두겠습니까? 하나님이 성전을 향한 진노의 예언, 진노의 계획, 이것을 예레미야 선지자 한 사람 붙잡아 맨다고 해서 멈출 수 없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괜찮아, 계속 평안해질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실 거야, 괜찮아, 그렇게 계속 말하겠죠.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이 지금 당장 우리를 위로하고 기분 좋게 하고 안심시키지만 이 시대에 진정한 필요한 메시지가 뭔지 다시 봐야 합니다. 선지자를 결박한 거는 하나님을 결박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완전히 그냥 겁도 없이 선지자를 결박한 바스훌에게 어떤 재앙이 내려졌나요? 사방에 두려움이 있다는 마골 미사빕이라는 새 이름이 주어진 거예요. 아브라함이 복의 대명사였다면 이 마골 미사빕은요, 예, 이, 이 사람은요, 바스훌은요, 두려움의 대명사가 된 거죠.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거짓 예언을 한 바스훌과 그 예언을 참 예언보다 더 즐긴 그의 집 사람들, 친구들 다 어떻게 돼요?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죽어버릴 겁니다. 난공불락의 성 예루살렘이 열리고 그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그 여러 가지 보물들 다 탈취당하고 그래서 바벨론으로 다 가져가겠죠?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선지자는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어요. 선지자는 어제 당한 수모를 하나님께서 역전시키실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레미야의 편에 설 겁니까? 바스훌의 편에 설 겁니까? 오늘도 결정하셔야 됩니다.
아름답게 지어진 튼튼한 예배당 건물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신앙이 유지되고 있다고 절대로 자만하시면 안 됩니다. 건물은 건물일 뿐이에요. 하나님은 건물을 언제 다른 이교도들한테 팔아넘길지 몰라요. 유대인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성전이 안전하다. 가장 안전한 장소의 상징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성전을 무너뜨릴 것이다. 바벨론 군대에게 집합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무너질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 선지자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 사람이 이 시대의 예레미야가 아닌지 말이죠.